제가 오늘의 전략은 무엇이냐면, 이거 trapper가 또 엄청난 버프를 받았지 않습니까? 이제 그 이제 상대방에게 아, 아예 안 보이고 트랩이 버프가 좀 야무지게 먹었는데 trapper 한번 써보겠습니다. 오늘은 trapper 제가 저 장인이거든요. 제가 오늘 맵 전체를 한번 트랩으로 도배해보겠습니다. 이거.
안녕하세요.
오, 누구 누구 핫 핫 핫 핫 핫 핫. 에이, 잘 가시고 잘 가시고요. 아, 그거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복사 복사 그치, 복사해야 되지 그치. 아, 복사! 아, 잠깐만, 철갑 사, 철갑. 오씨! 야야, 잡어, 야, 잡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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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다행이다. 야, 잠깐만, 철갑 사세요, 철갑. 어, 뭐야, 제너 말레 뭐야, 비싸졌네? 실화입니까 이거? 제너 말레 비싸졌어, 뭐야. 아, 맞아, 여러분 철 좀 세요, 철. 이제 철. 나 그 나 트랩 사야 돼, 트랩. 철 많이 필요하거든요 제가 이제. <gasps> 야, 트랩 무한 설치하자. <laughs> 야, 각 나온다. 야, 나이스 나이스. 아, 트랩 육십 개 미쳤어. 나이스 나이스. 야, 이거지. 내가 이건 내가 원하던 모습이거든요 이거는. 야, 트랩을 집 주변에 오지게 설치해 이거. 상대편은 이제 안 보인대요 트랩 이제. 야, 좋아 좋아 좋아. 이제 트랩 걸리면 넉백도 강해진대요 이제. 얼마나 좋아 이게. 어? 뭐야, 트랩 안 걸렸어 이 친구? 트랩 안 걸렸니? 오! <laughs> 트랩 계속 걸려. <laughs> 야, 이 친구 트랩 계속 걸리는 거 봐. 중앙에도 오지게 설치하고 가자 이제. 가자 가자. 내 아레나를 만드는 거야 중앙에 그냥. 나의 아레나를 만들어버리는 거야 여기서 이제. 이게 내가 원하던 그림이지. 이거 상대방에겐 안 보이거든요 이 트랩이 이제. 어, 와봐. 어, 야, 뭐야. 헷? 헷? 에헤, 안 되지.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보이지만 상대팀에게는 이 트랩이 안 보인대요 이게. 중앙을 이제 그냥 내가 점령하는 거야. 상대 중앙 들어오면 어딜 가든 트랩 밟을 거야 이제 상대방 입장에서. 중앙 애들 엄두 못 내거든 이제. 좀만 움직이면 트랩 밟거든 애들은 이제. 그치? 어, 밟혔니 설마? 아, 핑 때문에 트랩 밟혀도 이거 움직여지는 거 봐 애들. 오케이. 아, 그치. 이거 중앙 트랩 밭이거든 애들아. 여기로 와줘 애들아. 아, 왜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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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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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온. 어? 어, 내 트랩 재활용 이거. 어허, 재활용을 하네 이거. 아, 근데 재활용하는 거 좀 오버 오버 아닙니까 이거. 니킬리스. 아, 이거 제약사님 이거. 아, 너 인챈트 좀 바꾸자 이거. Executioner 이거 안 좋아 이거 별로. 오! 끝났다. 끝났어요 이거. 끝났습니다 이거. 야, 미쳤다. 최강 인챈트가 일 티에 떠버리네. 어우, 뭐야. 와, 이 친구 반응 속도 좋은데? 지금 반응 속도가 좀 야무져? 어? 오, 아파! 아, 뭐야. 야, 왜 이렇게 세? 얘 엄청 세. 빨리빨리 잡아. 얘 피 얼마 없어 얘. 얘 피 얼마 없어. 잠, 얘 키트 뭐지? 야, 미쳤는데. 얘 나 순삭 당했는데? 쟤 키트 뭐야? 내가 피 훨씬 깎았는데도 나 순삭됐어 나는 그냥. 야, 저게 그, 그 적폐 키트인가? 저게 내가 소문을 한 또 저게? 나 저 친구도 기습하기 힘들 거야. 내가 trapper라서. 오, 그치 그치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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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! <laughs> 트랩 맞아서 도망가는데 또 트랩 걸리고 도망가면 또 트랩 걸려. <laughs> 트랩의 장점이 뭐냐면 기습을 못해. 기습하려도 트랩 걸려서 저 친구 당황해가지고 도망가는데 또 트랩 걸려. 아 맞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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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몬드, 다이아몬드, 다이아몬드. 얘들아 다이아몬드 먹으러 가야지. 맞아, 다이아몬드 까먹을 뻔했네. 아 내가 먼저 먹을 거야. 내가 먼저 지롱. <laughs> 내가 먼저 지롱. 아 누구 온다, 누구 온다. 자 막아, 막아, 막아. 어 뭐야, 깨졌어? 아, 괜찮아 얘들아, 괜찮아. 안 죽으면 돼. 괜찮아 얘들아, 안 죽으면 돼. 야 그래도 우리 웜홀 있잖아. 우리 웜홀 있으니까 안전하게 하자 우리. 야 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. 어우 뭐야. 야 얘 쟤는 야 꼼수 쓰려고 했어. 조심해. 얘 부시러 간다. 얘 부시려고 한다. 야 따라가면 안 돼. 따라가면 안 돼. 저거 따라가면 안 돼. 위험해. 어 지 혼자 죽어버렸네. <laughs> 저격인 것 같긴 해 얘. 야, 믿을 건 사이버밖에 없어 지금. 아 얘랑 놀지 마. 안 돼. 놀면 안 돼. 얘랑 놀지 마. <laughs> 지 혼자 떨어졌어 다시. 자 이거 하나 설치한 다음에. 어야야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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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야 쟤 쟤 쟤 온다. 와 위험했다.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. 아 우리 믿을 건 사이버밖에 없어 지금. 다이아 엄청 모으셔야 됩니다. 지금 사이버님이 믿을 만한 믿을, 믿을 사람이 사이버님밖에 없어 지금. 트롤 엄두를 못 낼 거야 아마도 얘들은 이제. 자, 여러분 안전하게 최대한 공장 말레까지는 살리십시다 여러분들. 안돼 사이버! 야! 아 저격 저격 쉣. 아 저격. 비키퍼 살아있지. 야 비키퍼 살아있으면 괜찮아. 비키퍼님 살아있으면 후반전 할만합니다. 야 저 저격충도 저거 들어. 아 괜찮아. 여기 안, 안에 싸우면 돼. 우리가 안에 싸우면 이겨. 안에 싸우면 우리가 이겨 이거. 오! 오! 아! 와 다행이다. 큰일 날 뻔했다 나. 와. 아 얘 저격하네 대놓고 얘네들 이제 다이아몬드를 목숨 걸고 먹고 와야 되거든요 이거 지금. 겁나 두껍게 싸는 거야. 겁나 두껍게 이거. 겁나 두껍게 싸서 맞아도 안 떨어지게끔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. 야 또 야 이상한 애들 온다. 살려줘. 야 엄마가 저런 애들 놀지 말라고 했거든 저거. 아 도대체 뭐 던지는 거야 쟤네들 저거. 뭐 던지는 거야 얘네들 이거. 에헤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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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에헤 죽어라 죽어라. 에헤 에헤 죽어라. 에헤 죽었지롱. 에헤 삼 티어야 우리. 나이스. 삼 티어야? 와 뭐야 대박. 쫄을 필요 없어 이제. 우리 겁나 강하다 이제. 야 우리 겁나 강력해졌어 우리 이제. 이러면 어, 오지도 못하고 도망가지도 못하거든. 어 너무 좋아 이거. 너무 좋고. 어 <laughs> 좋아. 트랩 맛이 여기 이제 비슷하려나 어차피. 오 야 nice static. 야 대박. 야 저기 뭐 있어? 저기 맛있는 거 있지 저거 애들아. 저기 뭐 있니 여기 애들아. 어, 뭐, 뭐 맛있는 거 해놨니 여기다? 아이고 어떡하니 이거. 맛있는 거 있는데 어떡해 이거. 어디 갔어 얘? 아, 트랩 주변에 박아놓자. 오! 오! 오!
<laughs> 야, 나 엔더진주도 있고 나 웜홀도 있어 임마. 오, 오, 깜짝이야. 상대팀 앞에다 트랩 도배한 다음에 양악하는 거야. 그 다음에 지금 에메카레 static이라서 근접싸움 절대 안 지거든요 이거. 에헤헤 와봐라. 에헤 와봐라. 뭐 와봐라 얘들아 와봐. 에헤 와봐라 와봐라 에헤 와봐라. 오 와봐라 와봐라. 오케이. 그치, 트랩 때문에 너네 아무것도 못하지 이제. 너네 어딜 가든 트랩 밟아야지. 너네 이제 너네들은 이제 너네 어딜 가나 트랩이야 이 녀석들아 얘들아. 어? 너네 어딜 가나 트랩이지 이제 얘들아. 아프지? 왜 기어나오지 왜? 아이고 아이고 가버리셨네 베이컨. 남은 세 명이 정리하러 갑시다 이거. 아, 오지게 설치해놓고 오! 뻑! 얘들아 기다려 기다려! 아! 내 트랩! 야 내가 다 해놨는데 내가 아, 내가 맛있게 양념 다 쳐놨는데 내가 양념 다 해놨는데 이거 끝나버리면 어떡해. 일단 이겼으면 된 거 아닙니까? 나이스.